안녕하세요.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이 책임 운영하는 구립은평 뉴타운 도서관입니다. 구립은평 뉴타운 도서관은 51세 이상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사진을 매개로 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. 첫 번째 활동인 키링 만들기에서는 핸드폰 사진첩을 통해 일상을 돌아보고 인상적이었던 날들을 소개했습니다. 그 후 사진 중 일부를 출력하여 사진 키링을 직접 제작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두 번째 활동인 청사진 만들기에서는 좋아하는 물건과 추억의 사진을 소개하고 시아노타입 기법으로 사진을 인화하는 과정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소책자 바인딩은 소책자가 될 종이를 엮고 사진과 글을 넣어 하나뿐인 책을 만드는 활동입니다. 제작 후 가족을 위한 선물, 사랑하는 이들과의 추억 등 소책자에 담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달력 만들기 활동은 2026년의 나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한 달씩 역할을 나누어 달력에 들어갈 이미지를 소개하고 제작하여 공유했습니다.
그리운 사람을 이제 그 사진을 통해서 다시 만나고 또 이 내 이야기로 풀어낼 때 그런 울컥한 마음도 있었답니다. 그리고 같이 수업을 받는 팀원들의 사진을 보고 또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많은 공감을 했지요. 51 플러스 취향공작소는 51 플러스 취향 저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
지금까지 구립은평 뉴타운 도서관에서 진행한 취향51+ 결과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